안녕하세요. 에어가드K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밤사이 기온이 크게 떨어지면서 강한 추위가 찾아왔습니다. 바람이 다소 강하게 부는 가운데 대기순환이 원활해서 미세먼지 농도는 평상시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오늘은 중국 중부지방에서 남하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중국에서 유입되는 대기오염 물질이 많지 않겠는데요. 오늘 미세먼지 농도는 전국에서 보통 단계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실내 환기는 하루 중 어느 시간대에 해도 좋겠습니다. 종일 문을 닫아두면 실내 공기가 탁해지기 때문에 난방 중이라도 환기를 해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내일도 대기 흐름이 원활해서 미세먼지 농도 보통 단계가 유지되겠습니다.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IoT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K 공기지능 서비스 케이웨더.